안녕하세요. 식물을 읽어드리는 식조락티비입니다. 오늘 읽어드릴 식물은 무늬알리 고무나무입니다. 무늬알리 고무나무는 저에게 뜻깊은 식물인데요. 저의 첫 번째 반려식물이에요. 무늬알리 고무나무 덕에 제가 식물에 관심을 가지게 되었고 이렇게 유튜브도 시작을 하게 되었기 때문이에요. 약 이 년 전쯤에 작고 이쁜 토분에 심어져 있을 때 선물 받았는데요. 이제서야 소개 영상을 올리지만 처음에 선물 받았을 때에 비해 상당히 많이 폭풍 성장을 해버렸어요. 물만 잘 주었는데 그만큼 어렵지 않게 폭풍 성장을 하는 식물입니다. 무늬알리 고무나무는 열대식물이에요. 열대식물하면 고온 다습한 환경이 떠오르죠. 그럼 겨울에는 어떻게 관리를 해야 되나 싶지만 걱정 마세요. 어렵지 않아요. 실내 관엽식물과 비슷한 환경에서 키워주면 되기 때문에 적당한 실내 온도와 빛 조절, 물만 잘 주어도 알아서 잘 자라는 식물입니다. 무늬알리 고무나무는 물을 좋아하는 식물이에요. 겉 흙이 마르면 물을 흠뻑 주시면 됩니다. 물마름 확인이 힘드시다면 손가락 혹은 마른 나무로 흙을 찔러보세요. 흙이 묻어나오지 않으면 그때 물을 주시면 돼요. 식물을 하나만 키우실 경우 매일 물마름 체크가 가능하실 건데, 식물을 여러 개 키우실 경우에는 하나하나 물마름 체크를 해서 물을 주게 되면 거의 매일 화분에 물을 주는데 시간을 투자하셔야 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전 일주일에 딱 하루만 날을 잡아서 물을 주고 있습니다. 집에 관엽식물들이 많은데 따로 물마름 체크는 하지 않고요. 일주일에 하루 날을 잡아서 전부 다 물을 주는 편이에요. 전문 가드너가 아니고 취미로 식물을 키우기 때문에 저의 개인 시간도 있고 매일 식물에 시간을 투자하기는 쉽지가 않아서 선택한 방법인데요. 일주일에 한 번, 어, 그러니까 일수로 보면은 육 일에서 칠 일 간격으로 물을 몰아서 줬는데도 과습이나 물마름으로 저세상 간 아이들은 아직 없어서 다들 잘 자라주고 있습니다.
물을 좋아하지만 물을 너무 자주 주거나 화분에 물이 고여 있을 경우 과습으로 인해 뿌리가 썩을 수 있어요. 물을 주고 난 뒤에는 물마름과 통풍에 신경을 써주셔야 합니다. 무늬알리 고무나무는 빛을 좋아하는 식물이에요. 직광, 간접광 둘 다 잘 자라는 것 같아요. 처음에는 간접광이 좋다고 해서 시폰 커튼을 친 다음에 식물 생장등을 켜서 키웠는데, 이사한 집이 창문도 크고 빛이 잘 들어서 커튼을 치지 않고 투명창을 한번 투과해 들어오는 직광에 두었더니 더 잘 자라는 것 같아요. 처음에는 여리여리하게 자라던 아이가 이사하고 난 뒤에 이렇게 폭풍 성장을 했습니다. 물론 지금이 여름이라는 계절감이 있어서 잘 자라는 거일 수도 있는데, 저는 키워본 결과 간접광보다는 직광을 추천드리겠습니다. 무늬알리 고무나무는 열대 식물이에요. 노지월동은 불가능하다고 보시면 되고요. 적정한 실내 온도를 유지해 주셔도 됩니다. 겨울철 아무리 춥다고 해도 집안 온도가 십 도 밑으로 내려가게 사시는 분은 아마 없을 것 같아요. 저는 전에 살던 집이나 지금 살던 집이나 빛이 되게 잘 들어서 겨울에 보일러를 잘 켜지 않았는데도 잘 자라주고 있습니다. 겨울에 춥다고 해도 통풍에 신경을 써주셔야 돼요. 찬바람을 너무 직방으로 맞거나 장시간 창을 열어두지 않으면 괜찮아요. 뿌리가 가득 차거나 화분보다 식물이 더 커질 경우 분갈이를 해주시면 되는데요. 물을 좋아하지만 과습은 싫어하기 때문에 배수가 잘 되는 흙을 사용하셔야 돼요. 전문 가드너가 아니고 저처럼 일반 가정집에서 취미로 키우실 경우에는 여러가지 흙을 사서 배합해서 사용하기엔 쉽지가 않아요. 요즘에는 식물 키우기가 참 좋아진 것 같아요. 시중에 전용 토양이 많이 판매가 되고 있거든요. 저는 시중에 판매되는 최고급 분갈이 흙이라는 것을 구매해서 사용하고 있는데요. 이 흙은 제가 판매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뭐 제품명이나 제조사를 영상으로 말씀드리긴 좀 그렇고, 궁금하신 분들은 댓글을 남겨주시면 제가 댓글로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배수가 잘 되도록 코코피트, 펄라이트, 제올라이트가 오 대 삼 대 이 비율로 나온 흙이고요. 따로 여러 흙을 사서 배합하는데 머리 아파하시지 않아도 돼요. 배수가 잘 되는 흙으로 구성이 돼 있다 보니 흙이 좀 가벼운 것 같아요. 그래서 물을 줄 때 그 흙들이 좀 수중에 떠다니는 경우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전 분갈이 흙에 약간의 바크를 섞고 제일 위에는 이렇게 마사를 올려서 마감을 줬습니다. 이렇게 마사를 올려주면은 마사의 무게 때문에 물을 줄 때 하단에 있는 가벼운 흙들이 떠다니지 않아요. 물을 줄 때 좀 더 깔끔하게 물을 줄 수 있는 것 같아요. 마사가 아니라 난석으로 마무리 해주셔도 되고요. 요즘엔 마사나 난석은 국민가게에 가도 어렵지 않게 구매가 가능하시거든요. 무늬알리 고무나무는 줄기꽂이로 번식이 가능한 식물이에요. 수형만 다듬으실 경우 작은 곁가지도 잘라주시면 되지만 삽목을 하실 생각이라면 세 장 이상 정도 나 있는 가지를 잘라 물꽂이를 해주시면 돼요. 약 이 주 정도가 지나면은 뿌리가 내리는데요. 물꽂이를 하실 경우에는 잎은 물에 잠기지 않게 밑부분은 다듬어 주시는 게 좋아요. 뿌리가 잘 내리면 그때 삽목을 해주시면 됩니다. 정말 많이 자랐어요. 제가 수형을 다듬을 겸 뿌리를 좀 잘라서 물꽂이를 해서 삽목을 하려고 하거든요. 여기 가지가 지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섯 개 가지로 제가 나눠서 삽목을 하려고 합니다. 진짜 지금 여기 물론 무늬를 잃어간 아이들도 있지만 무늬가 정말 이뻐요. 무늬가 이쁘고 잎도 길쭉하니 시원시원하게 자라고 이렇게 새순도 자꾸 뽑아주고 있어요. 어, 여기 이렇게 끝부분이 타는 거는 물을 너무 <laughs> 많이 줘서 그렇다고 하는데, 어, 물론 뭐 그래도 물을 제가 물마름 체크를 안 하고 주 일 회 주기 때문에 과습까지는 아니어도 그래도 좀 물 양이 많긴 한가 봐요. 집에 관엽식물이 워낙 많다 보니까 하나하나 다 체크를 해보기에는 쉽지가 않거든요. 그러다 보니 이렇게 물을 좀 많이 줘서 끝부분이 타는 경향도 있는 것 같고, 정말 애정이 깊은 아이예요. 첫 번째 반려식물이기 때문에 이 아이를 처음에 키우면서 되게 신기했어요. 여름이 되기 전에 선물을 받았는데 여름이 되고 나니까 애가 새순이 나는 게 처음에는 되게 좀 경이롭다고 해야 되나? 신기했어요. 정말 그냥 물만 주었는데 이렇게 자라니까. 음. 무늬알리 고무나무는 이렇게 목대가 굵은 게 좋은데 제 거는 목대가 그렇게 굵은 편은 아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지지봉을 지금 세워줬어요. 처음에는 이게 이렇게 크기도 크지 않고 잎이 많이 나오지 않아서 물주기도 편하고 관리도 편했는데 지금 <laughs> 너무 많이 자라버려가지고 여름에는 그래도 이 아이들이 잘 자라는 시기라서 삽목을 해도 이렇게 잘 견뎌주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 영상을 올리고 조만간 꺾꽂이하고, 아 이건 좀 시간이 걸릴 것 같아요. 뿌리가 내린 다음에 삽목하는 모습을 보여드리려고 하기 때문에 음, 추후에 제가 올려드리려고 하니까 기대하셔도 좋고요. 무늬알리 고무나무 실내에서 키우기 정말 좋은 식물이에요. 공기정화 기능도 있고 그러니까 무늬알리 고무나무 한번 키워보시길 제가 추천드리겠습니다.